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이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십팔 분 지나고 있고요. 리플 가격 삼천육백삼십사 원, 전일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삼천칠백십구 원, 저가는 삼천육백삼십사 원, 거래량 소폭 올라갔고요. 거래대금 또한 조금 올라갔지만 어, 지금 이제 하락 포지션으로 자리 잡고 지금 좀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시장 자체는 지금 하락세로 돌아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 일억 사천육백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베스트 안에 도지코인과 지금 시바이누, 뭐 밈코인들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로써 지금 조금 힘든 시장이 이번 주에 스타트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거래소에 지금, 어, 입금시켜 놓고 가격 낮아졌을 때 빨리 매수하셔야 좀 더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김프도 거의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 퍼센트 정도 선으로 떨어졌고, 지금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선이기 때문에 큰 이슈 없이 매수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미국 가격은 이 점 삼 달러 정도, 이 점 삼구 달러 정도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은 좀 더 큰 하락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어, 아마 제 생각에는 삼천삼백 원 선까지는 한번 찍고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어, 입금 시켜놓고 그 다음에 저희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타이밍 잡고 매수하신다면은 조금 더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지금 이제 알트코인 시즌 지수 많이 올라왔습니다. 삼십일에서 삼십사까지 지금 올라온 상황이니까 좀 더 영차영차해서 지금 중립 구간까지만 끌고 갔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고요. 공포지수도 지금 이제 떨어져야 되는데 공포지수는 아직 삼십오 공포지수로 느끼고 있고, 지금 이 이유는 지금 이제 트럼프의 관세, 관세 관련해서 지금 철강 및 알루미늄 수입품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월요일에 발표할 것이다. 우리나라 시간 말고 미국 시간이죠. 그러면 좀 이따가 한 여덟 시간 뒤에 아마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철강에 이십오 퍼센트, 알루미늄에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지만 이후 캐나다 뭐 면세 물량을 부여했다. 지난주 관세 전쟁의 확장을 예고했고, 지금 이제 일본과 미일 정상회담에서 다음 주 다수의 국가를 상대로 상호 관세를 부과할 다음 나라를 발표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좀 이슈를 많이 만들고 있고, 또 이제 가자지구 소유 및 개발 구상 관련 가자지구 재건을 위해 어, 토지 구역들을 중동의 다른 국가에 줄 수 있다. 가자지구를 매입해 미국이 소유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이슈를 만들고 있고, 지금 중국 관련해서 또 이제 보복관세 최대 십오 퍼센트 구글 조사하겠다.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다. 지금 이슈들은 지금 요렇게 중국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 중국 십 퍼센트 보편 관세 인상에 맞춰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보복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다. 이런 이슈들을 만들면서 지금, 어, 계속 시장을 계속 하락하게 하-, 만들고 있다. 지금 이슈를 만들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트럼프가 자꾸 왜 이렇게 독불장군처럼 가는지는 아무도 이해를 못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게 빨리 이슈가 가라앉아야 좀 이제 급상승을 할 수 있는 모습 보여줄 수 있는데 요게 좀 늦게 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리플넷과 함께 새로운 뱅킹 시스템이 이미 출시, 스위프트와 XRP 통합 추측 분석, XRP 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 확장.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세 가지 알고, 알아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제 자료와 정보 이슈들은 다 미국에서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들은 공유방부터 제일 먼저 전달 드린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 활용해 보시면 저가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슈 발생했을 땐 누구보다 빨리 매도하셔서 손해보지 않는다 말씀드릴 수 있고, 제가 리플만 정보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조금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되는 첫걸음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넷과 함께 새로운 뱅킹 시스템이 이미 출시. 블랙스완 캐피털리스트의 창립자인 버산 알자라는 최근 진화하는 금융 시스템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공유하면서 새로운 은행 시대가 이미 시작되었다고 강조했다.
어, 지금 알자라는 최근 트위터에 게시한 글에 이러한 변화의 핵심 주체로 리플넷을 지목했으며 그 중심에 엑스알피가 있다고 밝혔다. 지금 금융 환경은 이미 바뀌었지만 주류의 대부분은 일어나고 있는 중대한 변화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그는 또한 이 변화가 역사상 가장 큰 부의 이전 중 하나라고 제안했다. 알자라는 리플넷의 국경 간 지불에서 증가하는 역할을 둘러싼 어, 더 광범위한 이야기와 일치하며 이 플랫폼은 국제거래를 더 빠르고 비용 효율적이며 더 투명하게 만들어 국제거래의 효율성을 개선하도록 설계되었다. 반면 엑스알피는 이 시스템 내에서 유동성을 촉진하여 역사적으로 글로벌 거래 속도를 늦추었던 기존의 선불 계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있다. 지금 뭐 스위프트 또 지금 뭐 통합됐다는 얘기도 있기도 하고요. 지금 뭐 페드 나우 어 요거 이제 연준에서 진행하는 것도 지금 알엘유에스디로 지금 연동이 되고 있다. 지금 일본에서도 마찬가지로 알엘유에스디로 지금 동남아 어, 진출을 꿈꾸고 있다. 에스비아이가 글로벌 은행이거든요. 이제 동남아 쪽 먼저 어, 알엘유에스디와 유에스디씨를 통합을 해서 동남아 먼저 진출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지금 많은 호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만 원도 못 가고 다시 떨어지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트럼프의 독불장군 이슈, 관세 이슈 때문에 이번 주는 조금 상승이 좀 힘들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 거래소 돈 일부라도 좀 넣어 두셔라. 그래야 가격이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서 어차피 엑스알피는 가격이 뜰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어, 많은 호재들로 인해 이제 뜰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관세 이슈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하락했을 때 잡으셔야만 좀 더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저는 말씀드리기 때문에 지금 거래소의 입금부터, 왜냐면 내가 원하는 금액이 왔을 때 그때 입금하려고 그러면은 아마 다른 사람들도 입금이 몰리다 보니까 지연이 될 거예요. 뭐 저번에 어, 삼천백삼십삼 원까지 떨어졌었던 이월 삼일 날은 어, 진짜 뭐 삼십 분까지 지연이 됐었으니까요. 이러면 뭐 가격 다 올라가고 나서 살 수도 없는 상황이니까 지금 미리미리 거래소에 돈 넣어두시는 걸 추추, 어, 추가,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스위프트와 엑스알피 통합 추측 분석. 이스트넷과 지금 엑스알피가 스위프트 프레임워크에 통합될 가능성에 대한 추측이 제기되었으며 이 대안은 주로 이스트넷 대표가 회사의 페이먼트 세이프를 플랫폼에 대해 논의하는 영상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이로 인해 스위프트가 중개하는 국경 간 지불에서 엑스알피의 역할에 대한 오해가 생겼다. 자세히 살펴보면 이스트넷은 금융기관 내에서 리플의 기술에 대한 연결성을 제공할 수 있지만 엑스알피와 스위프트의 핵심 서비스 간 어, 직접적인 통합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
오보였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 뭐 큰 이게 뭐 연결책이 되지 않았다, 연결이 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다. 근데 통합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스넷, 이스텐스는 스위프트 인증 서비스국으로부터 금융기관 스위프트의 글로벌 messaging 네트워크에 액세스하도록 돕는 허가받은 제삼자 공급업체이며, 지금 뭐 씨에스비와 마찬가지로 이스트넷은 기관이 스위프트 네트워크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기술 인프라, 규정 준수 솔루션 및 메시지 형식 변환을 제공하고 있고, 지금 이스트넷 서비스 중 하나인 페이먼트 세이프는 암호화폐 관련 논의에서 스위프트 프레임워크 내에서 엑스알피 데이터 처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언급되었고, 이 주장은 면밀히 살펴보아야 한다. 이스트넷과 씨에스비의 역할은 주로 금융기관의 연결성과 규준, 규정 준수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지 엑스알피와 같은 새로운 자산을 스위프트 인프라에 도입하는 것은 아니다. 이러면서 지금 이제 어제 잠깐 들끓었던 스위프트와의 이제 통합은 어, 오보였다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뭐 스위프트 Global Payment Inversion은 서비스는 은행 간 국경 간 지불을 강화하도록 설계되었지만 엑스알피와 같은 디지털 자산을 기본적으로 지원하지 않는다. 어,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조금 오보에 대해서 이제 정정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스넷은 적어도 이천십칠 년부터 리플과 협력해왔다. 이 협업에 대한 최근의 관심은 암호화폐 미디어 매체에 의해 증폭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종종 엄격한 사실 확인이 부족하고 검증되지 않은 주장을 가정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어, 실제로 그러한 연결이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가 스위프트의 핵심 인프라에 통합된 것처럼 암시하고 있다. 어, 지금 아니다. <laughs> 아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설명드릴게요. 파트 일부터 파트 오까지 백오십 장이 조금 넘는 어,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고요. 꼭 필요한 자료들만 꾹꾹 눌러 놓았으니까 한번 꼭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공유방 통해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어, 공유방 들어오셔서 언제든지 어, 보내달라 하시면 바로바로 발송 드릴 수 있는 피디에프로 만들었기 때문에 용량도 적어요. 꼭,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기본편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시간 분량 영상 찍어서 채널 상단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자료와 영상과 같이 보신다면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기본편에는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추세, 추세선, 추세대, 거래량 패턴 분석이 있고요. 볼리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 엔에프티, 디아이디, 암호화폐 종류 등 정말 꼭 필요한 자료들만 넣어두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 확장했다. 지금 크립토닷컴이 토큰에 대한 선물 상품을 확대함에 따라 엑스알피는 새로운 이정표를 확보했고, 공식 크립토닷컴 트위터에서는 최근 발표에 따르면 엑스알피 계약은 이제 up down 옵션에 사용할 수 있다. crypto 웹의 up down 옵션은 이제 엑스알피 계약이 가능해졌으며 여기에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아발란체, 폴카닷, 체인링크 등이 포함돼서 지금 이제 선물 거래가 가능하게끔 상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는 선물보다는 지금 이번 주는 선물보다는 현물에 집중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린다. 선물은 지금 이슈가 너무 출렁출렁 많기 때문에 어, 요거를 다 못 잡아내요. 그리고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있어야 돼요. 그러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물 보시면서 현물에 집중하시면서 어, 지금 가격 떨어졌을 때 아니면은 우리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거래소를 볼 수 없잖아요. 저희 김반장 공유방에서는 제가 타이밍 잡아드렸던 가격에 노출이 되면은 제가 계속 메시지 보내드리니까 단톡, 어, 단체 메시지 보내드리니까 꼭 이거 같이 받아보시면서, 어, 타이밍 잡고 매수해 보신다면 정말 좋은 수익, 정말 좋은 매수 가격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역사적 패턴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이 역사적 패턴은 지금 사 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급등 구간이고요. 이천십칠 년 삼 점 삼일 달러, 이때는 무려 영 점 영영육 달러에서 급격히 상승한 거고요. 이때 육만 사천 퍼센트 상승분이 있는데요. 패턴이 있는데 그대로 이십오 년 패턴과 복사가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천이십일 년 일 점 구육 달러, 이때는 소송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영 점 일칠 달러까지 떨어졌지만, 어, 또다시 반등했던 숫자다. 물론 이때 이후로 일 달러 밑으로 놀면서 리또소, 뭐 쓰레기 코인, 별의별 욕을 다 들었지만 트럼프 당선 후 심리적 목표가 일 달러 돌파했고요. 십이월에 이 점 구일 달러 돌파하면서 최고치 달성 가능했었지만 하필이면 이날 우리나라 이슈가 발생이 되면서 잠시 하락했다가요. 어, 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삼 점 삼구 달러 돌파하면서 최고치는 갱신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삼 점 팔사 달러로 아직 최고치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지금 환율 때문에 잘못된 가격이다 라고 씨티오가 바로 잡아서 삼 점 삼일 달러가 맞다 라고 한, 어, 제 기사도 있고요.
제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역사적 패턴 때 최고 백오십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유는 알엘유에스디의 급성장과 지금 소송 종결 그리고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고, 해외 분석가들은 삼백에서 오백 달러까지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외에 번외적으로 저는 지금 알더블유에이, 지금 온도파이낸스와 지금 파트너십을 맺은 국채 알더블유에이와 지금 리플에서 단독으로 진행하는 부동산 알더블유에이 집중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소송 종결되면 바로 진행할 아이피오도 어, 관심 가져보시면 진짜 이 역사적 패턴이 지나고 나서의 성장 모멘텀도 네 자리 숫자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액이라도 꼭 투자하시면서 적금식으로 꼭 뭐 주에 십만 원이든 달에 백만 원이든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투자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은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타이밍 잡고 많은 얘기 나눠보시고 타이밍 잡고 진입해보신다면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역사적 패턴 한번 놓치시면 또 이천이십구 년까지 기다리셔야 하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부자되는 첫걸음에 한 걸음 더 내디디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어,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남겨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정보, 이슈, 자료 다 무료로, 어, 다 배포하고 있으니까요. 꼭 공유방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미국에서 제가 매일매일 매시간 가져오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리플만 정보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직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려보시면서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